Good morning. 아침부터 타노아 식구들이 부산스러운데요. 무슨 일일까요? 매번 항해 때마다 말썽인 항해등 라인을 교체하고 있네요. 물론 일은 선장님과 공식 타노아 노예인 큰오빠가 담당했습니다. 현재 타노아에는 임시로 설치한 항해등 라인이 배 바깥을 따라 연결되어 있었어요. 근데 바닷물과 바람에 부식되어 접지가 잘 되지 않아 항상 문제가 생겼죠. 그래서 결정한 라인 교체.
어휴, 위험해, 위험해. 다 삭아가지고 툭툭 잘라요.
예, 일단 일단 두시는 게 나을 건데. 여기 나중에 선, 선을 올리면은 쭉 빼갖고 바꾸면 돼요.
사장님, 네.
나 빠충 한번 열었나 안 열었나 확인할 테니까 기다리세요.
네. 어렵겠죠?
큰 삼촌은 아침 일찍부터 카지노를 향해 출발하시고 작은 오빠는 쇼핑을 하러 이미 떠났더라고요. 처음 저희 일의 시작은 굉장히 수월했어요. 항해등의 오래된 라인을 제거하고 새 라인과 이전에 썼던 라인을 찾아 연결만 하면 되니까요.
오케이, 됐어. 세대, 세대. 딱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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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쪽 기름 한번 뿌릴래?
아니, 아니, 아니. 나오고 있어요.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삼십. 이제 이 가, 이제 기존의 선을 피, 아, 아, 이거 참 전기가 들어온지가 테스트 해봐야 된다. 그거.
하지만 원래 배에 설치되어 있던 라인이 어떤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요트는 자동차와 같이 십이 볼트를 기본 전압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계속 칠 점 오 볼트만 나오는 거예요.
이거 두 개 그게 그게 맞는 것 같은데, 그렇지?
다른, 다른 선은 없어. 또 신부를 지켜야 돼. <laughs> 노예의 특권.
사람들이 빼면은 안 집어넣었네요.
선을 확인하는데 너무 많아 어떤 게 어떤 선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아, 저 못 들어갔네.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 보통 일이 아니야.
예?
어떤 건지 구분을 할 수가 없어.
어, 그래, 튀어나와. 있었는데, 여기가 어디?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 여기 퓨즈 좀 한번 확인해 볼게. 퓨즈를 먼저 확인해 보고. 이씨발,
항해등, 항, 항해등 휴지예요?
아, 모르지. <laughs> 모르지 뭔지.
혹시나 고장은 아닐까 표주부터 확인해 보는데 표주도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볼까? 어, 다 따로 나온 거라 솔직히 필요 없는데. 하, 하. 이게 이걸 가운데 축에 이게 플러스 하나, 그치? 칠 점 팔밖에 안 나오게 돼 있네. 칠 점 팔 똑같네.
야, 야, 하나만 끊어가지고.
어, 왜, 왜 똑같이 나오지? 십이 볼트가 제대로 들어오는데 이거를 우리가 잘못 쓰고 있는 건가?
그냥 설치를 하자니 불안하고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이것밖에 안 나오네. 그럼 이게 어디선가 다른 데서 나눠서 왔다는 뜻이잖아, 그치?
선은 뺄 수 있어. 뺄 수 있는데 이제 별도의 선을 우리가 하나 깔자고. 선부터 깔고. 깔고.
카지노를 가셨던 큰삼촌은 금방 다 이루셨는지 돌아오셔서 방으로 들어가시네요.
깔아보자. <laughs> 선을 그냥 여기서 지-, 직접 깔아버리려고요.
음, 아, 여기서요? 큰일입니다. <laughs> 대공사입니다.
고민 끝에 선을 새로 깔기로 한 선장님.
거기 이거 다 꺼내야 돼. 앞에 딱 나눠져 있어. 짐을 싹 꺼내야 돼. 안 그러면 이게 구-, 저기가 구분이 안 돼. 음, 큰 공사다. 선 없어? 밑으로 안 지나갔어? 쉽게 좀 만들지.
이쪽에서 나오는 건 하나밖에 없는데.
특명, 원래 선을 찾아라. 위로 들어간 것인지 바닥으로 들어간 것인지 도통 알 수가 없어 숨바꼭질 중입니다.
포기하죠.
아니야, 할 수 있어 이거. 이게 근데 그 마스트 위에서 연결됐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저기 한번 보자. 한번 어떻게.
그 열, 열 수가 있어요?
그 열려 있잖아 지금. 야, 이것도 배선을 어떻게 한 거야? <laughs> 무슨 색깔 선이라고 그랬지? 내가 왔어. 여기까지 와서 그 다음에 어떻게 간 거야?
밑으로 왔으면 저쪽에서도 밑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저 구멍을 한번 봐보세요.
음, 요 밑에, 여기다 밑에 또 지나갔고, 어, 지나갔네. 여기 있어요. 여기 지나갔고, 하나 더 여기로 들어왔고,
아우 죽겠네. 아유.
저 위에서 밑으로 떨어뜨렸다. 근데 다른 선들은 또, 어, 근데 그 많은 선들이 거기로 다 들어왔었잖아.
저, 저, 저기는 그냥 떨어뜨리면은 밖으로 떨어질 것 같긴 한데,
나머지 선들은
그 나왔는데 나, 이쪽으로 하나밖에 없잖아요. 나머지는 어디로 가냐?
아, 복잡하게 이거는 맛. 선을 너무 잘 숨겨놨는데?
이 소란에도 큰삼촌은 역시 딥 슬립 중이십니다.
그걸 잘 내가 찾아봐야죠.
근데 그냥 전선만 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일이 너무 커지는데요?
이 벽을 뜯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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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그렇게 하지 마시오. 이렇게 하신다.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일걸? 선 들어간 게 찾았다. 음. 저 위로 쭉 지나갔네. 찾았어, 찾았어. 쉬웠네. 벽 뜯는 게 맞잖아. 겁들은 많아가지고.
벽 뜯었다가 배 침몰하는 거 아니에요?
예?
벽 뜯었다 배 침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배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잖아. 나는 배를 알잖아.
화장실에서 단서를 찾은 선장님. 벽 뒤로 선들이 지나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찾지 못했던 거더라고요. 바닥 구멍에 이어 벽까지 뜯으려고 하는 선장님. 모두들 쌍수를 들고 말리지만 드디어 벽을 뜯고 있습니다. 선장님.
어, 어, 아, 알았어. 여기, 여기만 뜯으면 돼.
선을 밀었는데 자꾸 보이나 보세요.
어, 잠깐만.
아니, 그 실리콘 다 뜯는 거 아니야?
아, 여기 뜯어져 있었어.
<laughs>
어, 전에 여기 보니까 칼자국이 있더라고. 이게 덜렁덜렁 되더라. 그래서 알았지.
이쪽 풀어야 되잖아요.
어, 뜯어. 어느 정도만, 여기, 여기 테스트만 해보는 거야, 여기만. 여기만 열리면 다, 다 열리니까.
아니, 그걸 풀어, 풀어, 하나를 풀어요.
아, 다 풀어, 다 풀었어, 다 풀었어. 으이씨, 아, 다 됐다, 이제. 어휴. 여기로 해서, 어이구, 턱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손을 받아줘야 되네. 여기 턱이 있네, 이렇게.
내가 다시 뺐다가 넣어볼까요?
음, 그래서 제일 위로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여기 잡힐 것 같아. 어, 그래서 내가 사진 하나 찍어줄게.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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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진짜 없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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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다 떼야 되네. 잠깐만. 음, 이거 다 떼야 일이 쉽겠다.
결국 벽 뜯는 일을 도와주는 큰오빠. 두 분 진짜 대단하십니다. 정말 일을 잘하세요.
아니, 참 일을 잘해.
아, 테이프가 붙어있구나, 뒤에.
네, 잠깐만요. 여기서 내가
자.
쪼그리고 앉아서 벽을 뜯는 일은 쉽지 않은 작업이었어요. 다리가 저린데도 펴지도 못하고 계속 무릎 꿇고 있는 자세로 작업을 하다 보니 와, 다리에 쥐가 엄청나더라고요.
어이.
그래도 배가 어떻게 생겼는지 구조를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신기했어요. 벽면 뒤쪽이 저렇게 생겼는지는 처음 봤어요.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이거 힘들어, 힘들어. 오케이, 뽑았다. 으이씨. 이런. 다시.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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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우, 다리야. 어, 쭈그리고 앉아서 하니까 피가 안 통해. 어.
어, 큰삼촌 잠에서 깨셨나봐요.
공간이 이 정도 공간인데 넘어갈 수 있으려나? 아니, 넣을게요, 넣을게요. 선장님, 넣을게요.
잠깐만. 여기 이제 조금 있으면 손 들어가. 손, 손 들어가는 구멍 만들고 있어, 지금.
뭘 또 자르지?
그러게요. 톱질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 구멍에 이어 벽도 뚫으시는 건가요?
어이씨, 안 보여. 이야, 어려운데? 깊이가 상당하다. 이거 맞아? 이 위로죠, 위로. 아, 오케이, 잡았어. 왜 하얀 선하고 같이 왔어?
아,
그 빳빳한 거 그거 하려고 한 거예요.
아,
네. 그냥 쭉 당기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시작된 라인 깔기. 지금까지는 준비 과정이었어요. 모르셨죠? 처음이 어렵지 일사천리로 라인을 깔기 시작하는 선장님.
잠시만. 네. 아이고, 이런 시스템이었구만.
그리고 큰 삼촌은 잠에서 깨시고 나서 선장님이 뭘 할 때마다 훈수를 두기 시작했어요.
담배 한 대 피시고 가죠.
담배 피우고 싶네요.
보입니까?
이 뒤로 지나가잖아요. 어, 밑으로 가는구나. 자식, 자식. 눈치챘어. 눈치챘어. 네, 뭐 구멍이 없어. 어, 막혀있네 다. 와, 오, 그냥 빼야 되겠네요. 끝까지. 에이, 그렇지. 이건 뭐 편하게 해줄 리가 없지. 하나 하나 뜯어나가면 돼요. 어, 끝이 보여. 어, 어, 죽겠어, 죽겠어. 땀 나는 거 봐, 땀 나는 거. 어. 아. 어.
어저께 괜히 일찍 자라 그래가지고 씨. 그냥 밤새 밤새도록 놀아야 되는 건데.
아, 그래놓고. 아, 그래. <laughs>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계속 전기공사하고 있어요.
그래야 이건 안 하지.
어우. 그래도 지금 거-, 일 많이 했습니다, 오늘.
선을 새로 까는 사이 점심시간이 다 되었어요.
일하시는데
오늘의 메뉴는 스파게티. 다들 바쁘니까 작은 삼촌이 칼을 들었네요.
뭘 좀 모르니까 다 하고 가죠.
잘 분해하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나중에 나도 도와줄 테니까.
집에는 어떻게 가지 이제?
선장님이 지금 스파게티 하는 거죠?
아니요, 저기 저기 저기.
선장님이 하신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니, 헌준 씨가 뭐 불만이 많으세요? 뭐, 지금 뭔데 또 빠진 거야 이거?
초반에는 수월하게 선을 뺐는데 끝으로 가면 갈수록 선 빼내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선이 너무 많아서 어떤 선이 어떤 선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더라고요.
이쪽은 허당이니까 그냥 내리면 되죠. 에휴, 거의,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선장님?
음, 높이가 얼마 안 돼서 아 요만큼 내려왔네 벌써.
그러니까
자, 어디로 들어갔나?
어, 찾았대, 그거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걸 찾았어.
거기다 묶으면 돼.
끝에, 제일 끝에 묶어가지고.
음. 오케이, 이제 밥 먹고 가자. 손 다 뺐어.
드디어 선 빼기 성공!
네.
네.
개선 끝. 아, 개선 다 됐어. 금방 올라갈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면대로 맛있는데.
아, 이거 완전 이탈리안인데요?
아니, 식당 라면이랑 비슷해요.
소스가 모자랐습니다.
얼른 가서 드세요.
아니, 약간 이탈리안 통이야.
양 조절에 실패해 좀 많았지만 심플하니 엄청 맛이 있었어요.
저희 이제 못 가요. 배 다 뽀개가지고.
쇼핑 후 돌아온 작은 오빠는 엄청 놀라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완전 이거 리모델링인데 이거?
배가 다 포개졌어요, 이제. 뭐.
밥을 먹은 후 다시 분해한 배를 조립하는 선장님과 큰오빠. 큰오빠는 항해등 연결, 선장님은 벽을 다시 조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립된 벽을 닦으며 빠빠이를 했답니다.
이렇게 시키고 전 그러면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사실 선장님과 큰오빠는 계기판 어디에 이 라인을 연결시켜야 되는지 몰라 그냥 배터리에 직접 연결시켰어요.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뭐 이게 항해 아니겠습니까? 괜찮아요. 불만 안 나면 돼요. 그럼 다음 화에서 다시 만나요.
어, 벌써 친구 전화 왔네? わかりました。はい。はい、な、はい、どうも。 부품 도착했대.
어.
내일 아침에 온대. 또 내일, 내일이나 모레 온대. 내일 다 끝날 수도 있어, 일이. 외국에서 어떻게 보면 이건 살짝 기적적인 일이야. 예.